부족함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주님의 보혈로 덮으시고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사랑으로 안으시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고 가는 복된 복음의 나팔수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구원받은 백성의 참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영혼들 한 영혼 한 영혼을 바라보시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더 찬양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세상에는 춥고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 많이 웅크려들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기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기쁨으로 받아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주여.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평강교회를 주님께서 축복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성전에 주님의 영이 온전히 임하셔서 우리의 영 한 영혼 한 영혼을 아버지 하나님 만져주시고 붙들어 주시어 이 예배가 주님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깨끗이 치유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받을 수 있는 아버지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도록 하나님의 영으로 한 영혼 한 영혼을 불꽃같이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는 어찌하든지 이 시간 저희들에게 은혜 받지 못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게 우리의 귀에 속삭입니다.
아멘. 주여 아버지.
우리의 마음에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두드립니다. 하나님, 그러한 마귀 권세의 영을 우리가 분별하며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당당하게 내어치면서 아버지 승리하는 예배가 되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어린 영혼들이 이곳에 이렇게 와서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잘 알지 못하면서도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아멘. 주여.
하나님, 저들의 마음 가운데 주님의 영으로 하나님 함께 하셔서 아버지 우리 선교사님이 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았던 아버지 그 놀라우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우리 귀한 어린 영혼들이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어 우리 아기들이 아버지는 우리 아이들이 정말 아버지 하나님 이제부터 참 평안함을 얻게 하시고 참 기쁨을 얻게 하시고 날마다 환희 속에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귀한 생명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을 하나님 꼭 붙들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지금까지 걸어온 발걸음은 무겁고 힘들었다 할지라도 이제 이 성전을 아버지 오늘 나갈 때부터는 가벼운 발걸음이요 힘찬 발걸음이요 복된 발걸음으로 하나님 마음껏 아버지 하나님 뛰놀 수 있는 아이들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새 희망과 새 소망을 갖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을 멋지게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 아버지 귀한 생명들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귀한 하나님의 사랑, 우리 아버지 너 하나님의 사람아 하고 불러주신 귀한 종들이 하나님 저들에게 말씀과 기도로 아버지 찬송으로 양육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양육함이 헛되이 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오직 주의 열매로 아버지 주렁주렁 맺혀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도우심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것을 감사하며 축복받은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선생님들 다 되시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가정 가정에도 주님의 나라가 날마다 왕성하게 이루어지는 큰 은혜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요양원의 어르신들에게도 주님이 함께해 주시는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 목사님을 통하여 하늘의 만나를 먹고 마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생활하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침상이 아버지 하나님 오직 여호와를 찬송하는 아버지 침상이 되게 하시고 여호와의 말씀이 아버지 하나님 그 침상에서 묵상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하나님 그리하여 귀한 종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는 오직 찬송하며 기쁨으로 하나님 품에 안길 수 있도록 하나님 준비된 영혼들이 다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민족 하나님 긍휼하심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3월 9일 날 아버지 하나님 대선을 바라보고 있지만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후보자들의 그 모습들 하나하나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람의 생각으로는 도무지 아버지 하나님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아버지 과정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우리 국민들이 마음을 하나로 모으게 하시고 지혜롭게 하셔서 정녕 이 땅에 꼭 필요로 하는 아버지 그런 분이 세워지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어서 우리 온 국민이 다 같이 기쁨으로 아버지 세우고 아버지 하나님 평안하게 이 나라가 움직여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국교회가 하나님 앞장서서 무릎을 꿇어 하나님 앞에 아버지 잘못된 것은 낱낱이 회개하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아버지 그 깊으신 뜻만을 갖고 아버지 하나님의 온전히 나갈 수 있는 한국교회가 다 되어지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들고 서신 우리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늘의 만나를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영혼들에게 먹이시고자 아버지 기도하며 준비하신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고백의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을 들고 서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목사님을 꼭 붙들으셔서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로 하는 이 귀한 말씀이 아버지 우리의 옥토의 밭이 되어 아버지 하나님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말씀대로 우리가 움직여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목사님의 무릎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주님 앞에 기쁨이 되는 무릎이요 하나님께서 마음껏 축복하는 무릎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목사님 강건함으로 지켜주시고 아버지 입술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 말씀마다 영혼을 살리는 말씀으로 온전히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주의 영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저희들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악한 영이 일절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만 이 시간 이곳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